자, 오늘은 똑딱이를 배워봅니다. 골프의 시작, 똑딱이. 골프는 똑딱이를 드라이버로다가도 배울 수 있습니다. 어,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립이기도 하지만 그립은 손가락이라면 뭐 특별히 어려운 게 없는 거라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발가락. 발가락이라는 것은 내 몸에 균형을 잡아주는 동시에 체중 이동을 가져다 주지요. 자, 그립을 잡았으면 발가락이, 이 오른발 엄지발가락이 힘을 준 상태에서 백스윙으로다가 가는 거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그죠? 이렇게 치는 동안에 발가락은 힘을 백스윙 했을 때나 팔로스루 했을 때나 항상 지면을 디디고 있는 유일한 자신의 몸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볼 때 발가락에 힘을 주고 리듬을 가져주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이렇게 팔로스루가 되어 있을 때도 엄지발가락은 내 몸의 중심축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발가락은 항상 지면에 고정되어 있어야 되죠. 발가락에 힘을 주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그러면 공은 이 엄지발가락에 의해서 똑바로 가게 되는 거죠. 내가 팔과 다리는 이 공을 치는데 힘을 쓴다면 이 발가락은 내 몸을 지탱해주는 역할을 하죠. 멀리 치는 것보다 정확하게 공을 맞추는 원리를 이해하셔야 되기 때문에 팔과 다리는 공을 맞추는 데 힘을 쓰지만 이 발가락은 공을 팔과 다리가 정확하게 힘 전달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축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립을 잡으셨으면 발들을 움직여서 발가락이 내 몸을 충분히 지탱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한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하는 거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자, 이때도 엄지발가락은 내 몸을 지탱해 줘야 하는 거죠. 이 처음의 동작은 공을 맞추는 원리를 이해하는 거라 팔이 공을 맞춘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발가락에 의해서 내 다리랑 팔이 공을 정확하게 맞게끔 해주는 거죠. 팔과 다리가 있어도 발가락이 없다면 공은 맞출 수 없는 겁니다. 자, 엄지발가락을 첫 번째 그립을 잡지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 팔과 다리를 움직이면서 이 오른발 엄지발가락이 내 몸을 지탱할 수 있는 자리를 잡아주면서 발가락에 힘을 줬다 생각하면 그때 백스윙으로다가 연결이 되는 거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이 몸을 지탱해 주는 것은 엄지발가락이 유일합니다. 다들 머리가 고정하라는데 머리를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발가락을 고정했을 때 머리가 공 뒤에 남아있게 되기 때문에 보이는 것은 머리가 고정된 것처럼 보이지만 땅을 디디고 있는 건 발가락이 유일합니다. 자, 발가락에 힘을 주고 이렇게 다리를 움직여 주시면 발가락에 힘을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발가락에 힘을 줬으면 이제 리듬을 갖고 백스윙으로 갑니다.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어, 손가락이 있어서 팔이 움직일 수 있는 거고 발가락이 있어서 다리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팔과 다리를 움직이게 해주는 건 손가락과 발가락의 역할인데, 클럽을 잡는 거는 그립이라고 하고 발가락을 이용해서 스탠스를 잡아서 공을 멀리 보내려고 준비하는 것은 이 스탠스는 발가락이 더 중요한 거고 골프는 똑바로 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발가락의 감각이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이때 다리도 움직이고 팔도 움직였던 건 발가락이 있어서 라고 생각합니다. 자, 발을 움직여주면서 발가락에 힘을 주는 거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이렇게 머리가 고정되는 것 또한 발가락이 내 몸을 지탱해주고 있기 때문에 머리도 앞으로 가지 않는 그런 것이 있게 되는 거죠. 자, 클럽을 잡는 거는 그립이라 그러는데, 그립은 사람마다 미세하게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람 몸의 발가락은 누구나 똑같이 지면을 지탱하고 있어야 이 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게 되는 거죠. 공을 멀리 보내는 것은 다리랑 팔의 역할이지만 공을 정확하게 맞추게끔 해주는 것은 오로지 이 오른발 엄지발가락이라고 생각합니다. 똑딱이를 배울 때 발가락의 감각을 익히는 걸 배워야 되는데 팔이 공 맞추는 걸 익히다 보니까 멀리 보내려고 할수록 점점점 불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발가락의 감각을 익히는 것을 똑딱이 때 충분히 몸에 익혀두면 연습을 하면 할수록 이 발전 속도는 엄청나게 빨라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립을 잡았으면 다시 이 다리를 움직여서 엄지발가락이 힘을 주는 것을 느껴보는 거죠. 이렇게 발가락에 힘을 줬으면 리듬을 갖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예, 리듬을 탄다는 것은 내 몸을 고정시켜주는 부위가 있어야 팔과 다리가 리듬을 타게 되는 거고, 리듬이라는 것은 일관되게 움직이는 건데 내 몸을 지탱해주는 곳이 있어야 일관되게 팔과 다리가 움직일 수 있게 되죠. 항상 그립을 잡으면 발을 움직여주는 게, 팔도 움직여주지만 발을 움직여주는 게 더 핵심이 되어야 내 몸을 지탱해 주는 것은 발가락이 유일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그냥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있으면 이 팔로스루 동작이 굳이 힘들지 않습니다. 발가락에 힘을 빼게 되면 몸이 일어난다고 하는 얼리 익스텐션이 발생되죠. 그래서 공을 끝까지 주시하고 치려면 내 몸을 고정시켜 주는 것은 시선이 아니라 발가락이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발을 움직여서 발가락을 힘을 줘서 몸을 고정시켜 주신 다음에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자, 팔로스루에서 몸을 지탱해 주는 것은 보셨듯이 오른발 엄지발가락이 유일하죠. 다들 머리가 축이다, 뭐 허리가 축이다, 뭐 코어가 축이다, 뭐 다리가 축이다. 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찬반론이 있는데 가장 많이들 머리가 축이라고들 하는 게 보편적이고 일반적인데, 사람이 지면에서 떠 있는 것을 고정한다는 것은 불가항력이고 불가능한 건데, 잘못들 이해하고 머리를 고정하려고 어깨에 힘을 주게 되는데, 어깨에 힘을 주게 되면 머리는 많은 움직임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깨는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어깨에 힘을 줘서 머리를 고정하면 머리는 많이 좌우로 흔들리게 되죠. 그러나 발가락을 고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몸이 움직여도 좌우로 상하로 움직이는 것을 보지 않게 됩니다. 발가락에 힘을 주는 것이 내 몸을 자유롭게 움직여도 제자리에 있는 것처럼 착시가 생기게끔 해주죠. 자, 발가락에 힘을 갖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이렇게 똑딱이를 정확하게 배우고 큰 스윙을 이루어질 때 공의 컨택에 대해서 불안하지 않는데, 이 팔에 의존해서 똑딱이만 하다 보면 스윙이 점점 커질수록 불안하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는 거에 대한 고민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 똑딱이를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면 골프는 그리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다들 이 시작을 잘못 이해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항상 뭔가 문제점이 생기면 처음부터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면서 처음이 뭔지 모릅니다. 다들 그립이 처음이라고들 생각하는데, 그립은 눈을 통해서 잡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이 손가락이 잡았는데 공 앞에서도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않아야 되는데, 어, 그립을 잡았는데 공 앞에서 이렇게 불편하다는 것은 발가락이 내 몸을 지탱하고 있으면 그립을 잡았을 때 이 손가락이 절대 불편하지 않습니다. 오른발 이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고 있으면 클럽을 잡고 있는 이 손가락과 팔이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예, 그러니까 골프는 손가락과 발가락을 이용해서 치는 운동이죠. 뭐냐면 손가락이 있어서 팔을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발가락이 있어서 다리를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대부분들은 이 손가락에만 집중을 해서 그립이 중요하다. 그립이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은 이 그립의 역할이 아니라 이 발가락의 역할이라는 것을 아셔야 공을 정확하게 맞추는 원리를 이해하게 되는데, 이 그립이 중요한 것은 공의 비거리를 위해서 중요한 거지 이 손가락의 그립의 모양이 방향성하고는 크게 영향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공의 정확도는 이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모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시면 클럽을 잡았으면 스탠스를 잡아야 이제 스윙의 크기를 크게 가니까 발을 움직이면서 발가락에 힘을 주는 감각을 익히시고, 발가락의 감각을 가졌으면 리듬을 갖고 백스윙을 가는 거죠. 다리 가고 팔이 가고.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지면을 디디고 있는 유일한 신체 부위가 되는 겁니다.